안녕하십니까. 7월 4일 마감시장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잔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잔고는 1586만원이고요. 마이너스 27만원입니다. 7월달 들어와서 또 <laughs> 마이너스가 조금 크게 나왔습니다. 일단 오늘까지 이렇게 하고요. 내일부터 원래 계획은 6월 말까지 해서 한 1700을 만드는 게 목표였었습니다. 1700을 만들어 가지고 200만원을 인출을 하고 그 다음 이제 7, 8월 두 달 더 이제 이 전업 투자를 더 해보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6월 달에 이제 운용을 했었는데요. 6월 마지막 주에 들어와 가지고 좀 크게 얻어맞아 버리는 바람에 인산가였죠. 급락해 가지고 17%인가 뭐 급락해 버려 가지고 거기서 완전히 꼬여 버렸습니다. 엉켜 가지고 목표 달성을 못 했고요. 그래서 이제 이 상태로 계속 하게 되면 이제 뭐가 문제가 되느냐 하면은 하루하루 이제 계속 그만둬야 된다는 이 압박감에 계속 시달리니까 배팅을 좀 무리하게 치는 이제 그런 쪽으로 흘러가 버리게 됩니다. 지금 6월 후반부에 들어와서 비중을 줄였어야 되는데 빨리 이제 돈을 수익을 올려야 되겠다는 여기에다가 포인트를 맞추다가 지금 오히려 손실이 더 커진 상황이 됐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까지 이렇게 하고 시즌 1은 7월달 지금 며칠 지나버리긴 했지만 오늘이 7월 4일이죠. 7월달 2거래일이 지금 지나갔습니다. 3일, 4일 이틀이 지나갔는데 여기까지로 해서 1월부터 해서 7월 4일까지로 해서 이제 요걸 시즌 1으로 해서 6개월 전업투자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최종적으로 플러스 86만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할 거고요. 그 다음 8월 말까지 해가지고 가족들하고 전부 다 <laughs> 좀 심각하게 논의를 했습니다. 해가지고 지금 여기서 그냥 멈추기에는 조금 아쉬움이 남았어요. 왜냐면 뒤쪽으로 가면서 수익이 조금 나아지는 것 같단 말이죠. <laughs> 그러니까 또 개인적으로 또 7월 말까지는 움직일 수 없는 또 그런 상황이 또 좀 있고요. 제가 어디 다른 데 갈 수 없는 일자리를 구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못 됩니다. 그래서 7월 말까지는 어차피 집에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생각한 게 이제 200만 원을 인출해 가지고 8월 달 집 생활비로 200만 원을 빼면 7월은 어차피 이제 한 달 제가 이대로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대로 넘어가고 8월 달까지 해서 8월 말까지 해서 7, 8월 2개월짜리 시즌 2 이렇게 이제 구상을 했었습니다. 했는데 이게 1680까지 갔다가 뒤로 밀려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수익 올리려고 생각을 하면 무리하게 배팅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그래서 이대로 계속 가면 아마 손실이 계속 생길 겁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손실이 났지만 그 비중을 확 줄여 가지고 이제 대부분 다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를 했고, 그러니까 200 빼고 나면 이제 1386만원이 되겠죠. 1386만원으로 7월, 8월 2개월 동안 그 시즌2 <laughs> 연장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미련이 남으면 안 되니까 미련 없이 두 달 더 최선을 다해서 하고, 그래도 답이 없으면 이제 그만둬야 되겠죠. 한 달에 한 200씩 정도로 벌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실력이 안 된다면 먹고 살아야 되니까요. 그 사람이 <laughs> 생존을 안 할 수는 없으니까 먹고 사는 일에 일자리를 하나 구하고, 투자는 부업으로, 장투로 그냥, 장투 가기는 좀 그렇고 중기 투자로 뭐 주말 동안에 종목 연구해 가지고 뭐 월요일이나 화요일 뭐 이럴 때, 아니면 뭐 틈나는 시간대에 그냥 대부분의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그 종목 분석 다 한 다음에 폰으로 그냥 딱 자기가 정해진 가격에 주문을 딱 넣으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중기 투자 쪽으로 옮기는 방향으로 8월 달까지 해보고 답이 안 나오면 그렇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시즌 1은 여기서 오늘로서 끝을 내고요. 1700 만들기가 이렇게 어려웠어요. <laughs> 그래서 일단 다시 대부분 다 정리하고, 오늘 종목 하나 남겨놨습니다. 오늘 수익이 그렇게 나쁘진 않았습니다. 나쁘진 않았는데, 지금 제가 계속 지금 이런 최근 들어와서 지금 심해지는데요. 이게 아마 무리하게 배팅을 많이 해서 그렇지 않나 싶은 생각이 살짝은 듭니다. 이게 다산네트웍스가 8.4% 빠졌는데요. 이 종목 어제 500만원 가지고 있다가 시간에 거래해서 200만원을 줄였습니다. 시간에서 생각보다 약하길래 줄이고 300만원 가지고 시작했는데 빠졌죠, <laughs> 이만큼. 그래서 다 손절했습니다. 조금 남겨놓으려다가 손실 본 종목을 그대로 가져가는 게 심리적인 압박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다 손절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부분의 손실은 여기서 났고요. 그 다음 두서없이 그냥 하겠습니다. 시장에 대한 이야기는 시장 간략히 하고 갈까요? 그 간밤에 미증시, 간밤이 아니죠. 간밤 맞구나. 조기 폐장을 했는데, 조기 폐장이니까 정상적인 어떤 시세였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고, 테슬라가 6.9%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으로 인해서 이제, ISM 제조업 지수가 좀 50m로 나오면은 경기 침체, 생산이 좀 부진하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 급등하면서 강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환율도 조금 나아지는 것 같고요. 외국인 매수가 들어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간밤에 미증시 상으로 봤을 때는 나쁘진 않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외국인들이 오늘 그래서 0.35% 빠져버렸는데요. 외국인이 선물을 또 9,500억 매도를 했습니다. 어제 8천 몇백억, 그러니까 장중에 1조대 매수를 어제 했었고 오늘 2조대 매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반대로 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외국인이 다시 매도를 해가지고 헤지를, 보유 종목에 대한 헤지를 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외국인 매매가 진짜 종잡을 수가 없는데요. 선물을 9,600억, 9,500억이나 매도를 또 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약간 눌리는, 그러니까 테슬라 급등을 하긴 했는데 제조업 지수가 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시장이 좀 내려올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약간 늘렸고요. 코스닥은 거의 보합선에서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시장에 뭐 오늘 보니까 조선 관련주들 괜찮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조선 기자재 쪽에 성광벤드 아침에 들어갔다가 이걸 뭐 손실 본 날은 힘이 안 나가지고 이게 <laughs> 그게 있습니다. 성광벤드가 15,000원에 매수를 했었어요. 여기서 올라가려는 그림이 나오길래 여기서 좀 늦게 발견해가지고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분할 매도로 쭉쭉쭉 팔아갖고 다 팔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수익 좀 났었고요. 이 모든 수익이 전부 다 가지고 있던 종목도 손실 나는 바람에 표시가 안 나버렸습니다. 그냥 다 덮여버렸습니다. 그 다음 제가 가지고 있던 종목 중에 인산가가 오늘 급등하는 모습이 한 두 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부터 제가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2950원에 여기다 줄 꺼놨죠. 2940원에 200만원 가지고 있었는데 일단 올라가면 일봉으로 봤을 때 대충 한 요 정도 가면은 요 매물 먹고 올라가기에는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요 정도 가면은 밀릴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200만원 있는 것 중에 2850원 갔을 때 여기서 50만원 팔았고요. 그 다음 여기 갔을 때 2940원에 50만원 팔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익 실현, 이익 실현 해가지고 여기서 수익이 좀 났었어요. 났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지고 있던 종목이 다 하락해, <laughs> 나머지 다 하락해 버리는 바람에 그 손실에 다 묻혀가지고 그냥 잘했는데 이건요. <laughs> 진짜 그 이익 실현을 100만원치를 이익 실현한 것까지 좋았고, 그리고 100만원 남겨놓은 것까지 다 좋았는데, 이게 그 제가 가지고 있던 종목들이 대거 하락하면서 그 손실이 너무 크게 나버리는 바람에 벌었던 게 다 그냥 온데간데 없이 다 사라져버렸다 <laughs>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제가 가지고 있던 종목 중에 가장 타격이 컸던 게 다산네트웍스 300만원 있었기 때문에 이거 그 한번 이렇게 아침에 확 빠져버리면 덜 올리기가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이게 세력들이 그날 아마 그 장 딱 들어갈 때 어떻게 할지를 의사결정을 하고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눌러야 되겠다고 생각하면 아침에부터 확 빼가지고 쭉 빼버립니다. 감히 이걸 매수할 엄두가 안 나도록. 그리고 나서 올라갈 때마다 계속 방어만 하면, 이거 어제 그 투자유지정 경고 해제됐다고 막 들어온 사람들이 쭉 빼버리니까 이게 지금 그 한방 얻어맞은 거죠. 거의 어제 시간에 종가 때쯤에 저도 그랬지만 미수 풀배팅으로 막 들어왔을 건데 쭉 빼버리니까 이 얼떨결에 억하고 지금 다 물려버린 그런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못 올라가게만 막으면 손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겁니다. 그래서 손절하면서 뒤로 쭉 빠지는, 저를 포함해서 저는 <laughs> 300만원 가지고 있던 거 여기서 200만원 정리하고 마지막 100만원은 여기서 손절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털어버렸기 때문에 이게 나빠서 빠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게 오늘 보시면 뭐 삼부토건 같은 종목들이 안 밀리고 돌아 올렸거든요. 방향을. 우크라이나 재건 쪽에 나쁘지 않았습니다. 나쁘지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눌러가지고 밑으로 빼버렸기 때문에 올리지를 못했고, 개인적으로 계속 이렇게 승부를 볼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한번 끊어줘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랬을 때 손절했고요. 그 다음 SY도 마찬가지로 200만원 가지고 있었는데 이것도 손절했습니다. 진짜 그 재건 관련주들 다 그냥 덕신하우징은 35만원 가지고 있었는데 이것도 손절했고요. 그리고 현대에버다임 얘는 많이 안 빠졌네요. 거의 한 0.9% 정도 손절했고요. 도화엔지니어링이 의외로 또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손절 해가지고 외국인 기관이 같이 매도하면 거의 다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가지고 있던 종목들을 인상가 빼놓고 다산네트웍스 손절했고요. 현대에버다임 손절하고 도화엔지니어링 손절하고 SY 손절하고 덕신하우징 손절하고, 그 다음 대정화금은 그 혹시나 자프리자 원전 쪽에 무슨 문제가 생길까 싶어서 그 헤지 차원으로 가지고 있었는데 얘는 거꾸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요거 200만원 잡았었는데요. 한 1% 정도에서 한 플러스 2만원 정도 해가지고 요것도 마찬가지 재건 관련주 다 팔았으니까 이거 가지고 있을 이유가 없죠. 그래서 다 팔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인상가 100만원 이익 실현했었기 때문에 마지막에 다시 종가에 100만원을 더 잡았습니다. 그래서 인상가 200만원만 남겨놓고요. 나머지는 다 정리했습니다. 이렇게 정리하고 그동안 제가 6월 달에 풀베팅 개념으로 계속 들어왔었습니다. 지수가 올라갈 것 같다 이러면서 이제 풀베팅 개념으로 계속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지금 밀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계속 풀베팅을 해가지고 위험도가 너무 커졌습니다. 그래서 일단 위험관리 차원에서 풀베팅을 풀고 그 다음 이 관심 종목도 최근에 계속 매매하던 종목만 띄워놓고 이렇게 매매를 하니까 그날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 쪽으로 이렇게 빠르게 전환을 잘 못하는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시즌 끝났으니까 <laughs> 인상가만 그냥 그 단일감 띄워볼까요? 많이 안 빠져야 될 건데. 요것만 200만원 남겨놓고 그 다음 우선 내일은 이제 오늘 저녁에 미증시 휴장이니까 오늘과 비슷하게 출발하겠죠. 그래서 일단 내일은 옛날에 하던 것처럼 관심 종목 다 지우고 그날 아침에 강한 종목을 단타 매매 관점으로 접근해서 매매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산네트웍스 이거 시간에서 또 누르나요? 이건 누를 이유가 없는데. 정말 심하게 누르네요. 일단 뭐 대충 이 정도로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또 붙들고 있으면 오히려 <laughs> 부작용이 나올 수 있으니까 무난한 것 같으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를 하고 내일은 200만원 인출하고 나서 1700에서 200만원 인출했으면 가장 좀 모양이 좋았을 텐데 그게 안 돼가지고 조금 아쉽습니다. 인출하면 이제 1386만원 이렇게 해서 출발하겠죠. 거기서 해갖고 이제 한 달에 200만원 정도 목표로 해가지고 7, 8월 두 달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해서 오늘 시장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